엄마 뜬다. 엄마 뜬다. 엄마 뜬다. 야. 덥겠다 근데. 숙소랑 예약했어?
모자 쓰고요. 그 다음에 편한 일바지로
우와. 오, 오, good.
나이스.
냠. 쏙! 쏙 들어갔네. <laughs> 아이고, 친구 나온대. 까꿍.
그거 뭐 맛있어? 에이, 추잡스러라.
인상 팍 쓰면서 과자 먹고 있어, 이채인.
이가 없어.
좋아야.
잇몸으로 씹어야 돼.
<laughs> 오, 똑같이 생겼어, 둘이.
이 하나도 없어?
근데 이러고 나서 나중에 어깨 보면.
바쁘다. 까꿍. 저거 어디 갔지? 까꿍. 까꿍. 뭐 하세요? 알록달록? 헉, 노란색, 노란색. 어, 노란색. 여기. 영차, 영차.
그만해. 그렇지. 올라가 보세요.
올라왔으면 뒤돌아서 내려가야 돼.
그렇지. 한 발 더. 그렇지.
냠냠. 이, 해줘. 이. <laughs> 얼른 주세요. 아, 냠냠. 맛있다. 맛있다. <laughs> 맛있다. 맛있다.
우와, 옳지. 잘하네.
아,
배고파? 여기 어딘겨? 응? 촬영 감독님.
야. <laughs>
내가 이렇게
와도 먹을 준비 완성. <laughs> 야.
와우.
와우. 집에서 하면 이 맛이 안 나오잖아, 그치?
절대 안 나와. 뭐 봐?
<laughs>
응.
자, 이따 다리에 발라줄게요. 이 침자국 어떡할 거야?
응?
침자국.
<laughs>
외출하고 나서 선크림 발라주면 엄마 어떤데? <laughs> 뽀뽀. 예? 잘 발려.
부드러워 보인다.
세수 싹싹 시켜줘야겠다. 이게 눈이 안 따갑다 했어.
좋아 보인다, 도포감이.
<laughs> 수염에, 와, 수염 있다, 너. 아, 예뻐. 이따가 다리에도 좀 발라줘. 아, 올라가자. 같이 들어주세요. 하나, 둘, 셋. 아, 내가 갔던 데에서 낸 거겠지? 어, 응.
거기 올라갈 거야?
아직 작지, 지안아?
네, 언니.
연남동에서 육아하는 기분 어때요?
어?
<laughs>
낯서네. 사람 많아서.
까꿍. 와. 뭐해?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아이고, 이뻐라. <laughs> 피곤해?
힘들어 보이지?
피곤해?
나도 힘들어요.
나도 힘들지. 얼른 집에 갑시다.
<laughs> 응?
응?
무슨 느낌이지? 나 얼굴에 이런 거 한 적 없는데.
낯선 느낌. 싹싹 씻어요. 좋아요. 어프, 어프.
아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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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프
어프, 어프. 어프, 어프.
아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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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프.
세수를 합시다. 안 따가운가 보다.
괜찮나 보다.
후.
아이고,
뽀득뽀득해?
뽀득뽀득한 것 같아. 만져볼래?
응.
네? 어디 갔어?